칠 년 구월 삼십 번 ABC 문맥에 맞는 낱말 정하는 거 가볼게. 자, 요거는 거의 다 읽어야 돼. 다 읽어서 주제랑 일치하지 않는 거, 일치하는 거 이걸 고르는 건데 단어는 거의 형태가 구성이 반여로 돼 있어. 대개 반여로 돼 있어서 얘가 공정한이면 당연히 얘는 뭐야? 불공정한. acceptable이 받아들일 수 있는, 얘 뭐야? 받아들일 수 없는. 됐지? ensure가 뭐야? 헷갈리네? 제껴 그럼. neglect가 뭐야? 무시하다지. 그러니까 neglecting 하는 것에 의해서, 무시하는 것에 의해서. ensuring은 무시하지 않고 확실하게 뒷받침하는 것, 지지하는 것에 의해서. 그렇지? 강조하는 것에 의해서 이렇게 된다고 가볼게. 자, 돌킨은 암시한다, 제안한다. 뭐를? 전통적인 argument를 특정한 종류의 평등에 대한 기회의, 뭐 기회 평등이 그냥 글감이네. 아, 얘의 견해에 따르면 정의가 요거를 이 단어를 갖다가 <clears throat> 이 단어로 유추할 수 있거든. fair가 공정한인데 unjust가 불공정한이야. 그 un이 빠진 뭐겠니? 공정한이겠지. 그러니까 just가 공정한 뜻이고 이거의 명사형이 justice야. 그래서 우리 뭐냐 이거, 어벤져스 라이벌이 누구니? 어벤져스 영화 라이벌 슈퍼맨이랑 뭐 아쿠아맨 얼마 전에 그 개봉해서 이제 흥행했는데 뭐 슈퍼맨, 아쿠아맨, 배트맨. 원래는 디씨 코믹스가 더 흥행했거든. 얘는 디씨 애들이고 어벤져스는 마블 코믹스인데 어쨌든 그 저스티스 리그가 뭐냐면 justice가 정의지. 리그가 어떤 어, 메이저 리그 뭐 베이스 어, 뭐 이거 할 때 그 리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연맹이야. 모인 게 그냥 리그야. 그러니까 정의 연맹 이 정도의 의미인데 뭐 어쨌든 그러니까 justice가 뜻이 뭐라고? 정의야. 정의. 공정은, 정의는 요구한다. 뭐를? 모든 사람이 당연히 기회를 제공받는 거 이거겠지. 그지? 사람의 운명이 be determined. fate랑 be랑 어법 문제는 아니지만 뭐가 생략돼 있니? 그래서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데 is가 아니라 be가 된 거지. 뭐가 생략돼 있어? should. 왜? 주장이나 요구나 명령이나 제안을 의미하는 동사 뒤에 뭐라고? 주장, 명령, 요구, 제안. 알았지? 뭐 순서 바뀌어도 돼. 이거를 의미하는 동사나 명사 뒤에 that이 나올 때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중간에 항상 should가 들어가 있다. 왜? 어, 뭐뭐 할 걸 주장하고 뭐뭐 할 걸 명령하고 뭐뭐 해달라고 요구하고 뭐뭐 하라고 제안하는 거니까. 그래서 should가 생략돼 있어. 이거 문법 문제 잘 나오는 거다. 사람의 운명이 결정되어야 된다고. 것들에 의해서. 어떤 것들? That are within that person's control. 그 사람의 컨트롤, 통제 안에 있는, are 있다, within 뭐뭐 안에, 그 사람의 통제 안에 있는 것들에 의해서 결정되어야 된다고. 즉 그 사람의 통제 안에 있는 거, not by luck 운이 아니라. 요지 나왔지. 그러니까 이 사람의 견해가 뭐야?
그러니까 수능 입시를 얘기하면 입시에 대해서 뭘 늘리라는 얘기야. 생각해봐. 수시, 정시. 정시를 늘리라는 얘기지. 이 사람 얘기는. 수시 뭐 금수저에 의해서 어렸을 때부터 공부 잘하고 하던 상황에 의해서 공부 잘해야 될. 수시는 일 학년 때 내신 망치면 거의 이제 이렇게 되잖아. 그지? 정시는 일 학년, 이 학년 때 공부 완전 그냥 뭐 구 등급 때려버리고 고삼 때 미친 듯이 정시 차려도 진짜 미친 듯이 하면 되긴 된단 말이야. 그 얘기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운이 아니라 사람의 통제 안에 있어야 된다고 얘기한다. 됐지? 이게 이 사람 주장이야. 만약 차이점들이 in well-being, 행복에 있어서의 차이점들이 결정된다면, 어, 요거 뭐 대신 쓰인 거니? 그냥 fate야. 사람의 운명. 사람의 운명의 차이점이 결정된다면 뭐에 의해서? 상황에 의해서. lying outside within과 대조된 표현이지. 개인의 통제 밖에 있는 lying, 밖에 놓여 있는 상황에 의해서 이거 되는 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자, 그러니까 기회가 뭐에 의해서 좌우된다? 개인의 통제. 그리고 여기는 뭐야? 상황. 당연히 상황은 말 바꾸면 환경이겠지. 환경. 그러니까 뭐로 기회가, 기회가 주어지냐? 기회에 대한 평등. 이거 자체가 개인이 통제할 수 있는 상황에 있어야 된다. 범위 안에 있어야 된다. 그치? 그러니까 개인이 정시로 공부하는 거에 자기가 의해서 이거 돼야지. 집에 스카이캐슬 봤잖아. 그치? 누가 이걸 코디해주고 뭐 하면 어떻게 이기냐. 그냥 공부로 하나로 끝장내지. 자, 그것들은 다시 할게. 상황에 의해서 결정된다면 개인의 통제 밖에 있는 거. 그러니까 통제 안에 있는 게 좋은 거잖아. 이 사람 의견에 따르면. 근데 통제 바깥에 lying, 밖에 놓여 있는 circumstances, 상황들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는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부당한 거지. 그지? 자, 이 주장에 따르면 다 똑같아. 그러니까 기회는 뭐에 의해서 좌우돼야 된다? 상황이 아니라 그 사람의 배경이 아니라 그 사람의 능력, 그 사람의 능력이나 통제할 수 있는 거, 이거에 따라 달려야 된다. 자, inequality, 불공평은, 불평등은 행복에 driven 되는 차이에 의해서 뭐의 차이? 개인의 선택. 즉, 개인이냐 상황이냐 이거야. 개인이냐 상황이냐. 개인에 의해서 야기되는 불평등은 개인에 의해서. 그러니까 얘가 모든 사람한테 기회를 줬는데 공부 안 하는 거야. 이건 받아들여야지. 그지? 모든 사람한테 기회를 줬는데 대학을 못 가는 건 받아들여야 되지. 근데 아예 기회 자체를 못 주는 거, 상황.
상황이 무슨 얘기냐? 음, 만약에 이- 어, 내신이 사, 오, 육, 칠 등급을 아예 수능도 못 보게 상황을 딱 이렇게 만들어 버려. 이건 불공정하다는 얘기지. 이해되지? 자, 그래서 근데 모든 일 등급에서 구 등급까지 다 수능 보게 해줬는데 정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줬는데 지의 선택에 의해서 어떤 차이점이 생기는 거는 받아들여야 되지. 왜 쟤는 일 등급인데 저는 삼 등급이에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불공평은 당연히 받아들여져야 되지. 그지? 그래서 unjust랑 acceptable. 그래서 이 번 아니면 오 번이겠지. 이 번 아니면 오 번. 이렇게. 그런데 그러니까 지가 안 하는 건 받아들여야 된다. acceptable 하다. 근데 우리는 노력해야 된다. seek이 찾다 구하다도 되고 seek to가 나오면 노력하다인데 우리는 불공평을 제거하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 여기 불공평 괜찮다는 얘기야. 불평등. 여기 불평등이 뭐야? 공부하는 놈과 안 하는 놈의 어떤 평, 그 차이. 이건 당연히 받아들일 만한 건데 그런데 우리는 불평등을 eliminate, 없애야 된다. 뭐에? 행복의 불평등. 어떤 요인들에 의해서 야기되는 뒤에 당연히 뭐겠냐? 당연히 뭐겠어? 환경에 의해서, 자신의 노력이 아니라 환경에 의해서 driven, 야기되는 어떤 몰아지는, 추구되어지는, 만들어지는 행복을 제거해야 된다. 뭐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개인의 책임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지? 개인의 책임. 뭐 대신 쓰였냐? 개인의 선택들. 그렇지? 개인의 통제. 다 똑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개인이냐 상황이냐. 그치? 자, 정리합시다. 모든 기회가 모든 상황에서 기회가 평등해야 되니? 아니지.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기회, 기회는 줘야 된다. 그러니까 상황에 의해서 불평등이 생기면 안 되고 기회를 줬는데 안 하는 거에 의해서 불평등은 당연히 생겨야 된다. 일 등급에서 구 등급까지. 알겠지? 아, 그- 이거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상황에 의해서 불평등 생기면 안 된다. 이게 요지잖아. 그치? 그러니까 강남 사는 애들은 무조건 수능 보게 하고 뭐 경기도 사는 애들은 수능 못 보게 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 이거 아예 상황이 좌우하는 거니까. 자, 우리는 그렇게 한다. 뭐 함으로써? 평등을. 자, 여기까지 얘기는 뭐야? 평등의 추구야. 여기는 평등이 적용되지 않는 이유. 여기는 평등. 그렇지. 다 평등이잖아. 우리는 그렇게 한다니까 앞에 걸 지지하는 거잖아. 그렇게 그렇게 한다니까. 당연히 불평등을 제거해야 된다니까 평등을 어떻게 해야 돼? 공평을 어떻게 해야 돼? 확보해야 되지. 보장해야 되지. 그래서 ensuring. 평등을 공평을 무시하면 안 되고 보장해야 되지. 요 같은 얘기니까. 여기까지 다 같은 얘기인지 알겠지? 자, 정리해 봅시다.
여기는 불공평이 생기는 사례. 어떤 사례? 불평등이. 노력을 어, 기회를 다 줬는데 개인의 노력에 의한 차이는 감수해야 된다. 근데 상황 때문에, 배경 때문에 불평등이 생기는 거는 없애야 된다. 그러니까 평등을 기회 평등을 갖다가 보장해야 된다. 됐지? 그래서 unjust, acceptable, ensuring 이 번이다.